구월 이십육일 오늘 오전 대전 유성구 용산동에 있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 사십오 분쯤 원인 미상의 폭발과 함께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검은 연기는 수백여 미터 이상까지 솟아올랐고 출근길 시민들의 신고가 잇따랐습니다. 소방 관계자는 브리핑에서 지하 주차장에서 충전 중인 전기차에서 폭발이 발생해 화재로 이어진 것으로 보인다라며 화재 진화 후 정확한 피해 규모와 원인을 조사할 방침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오전 열 시경에는 큰 불은 진압된 상황이고 현재는 두 명의 사망자와 부상 두 명, 연락 두절인 사람이 네 명이라고 하는데요. 더 큰 희생자가 나오지 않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현대아울렛은 지난 이천이십 년에 완공돼 유월에 개장했는데 불과 몇 년 되지도 않은 채 이렇게 큰 화재가 발생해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현대아울렛 화재 여파로 주변 전민동과 도룡동 일대까지도 탄내가 난다는 시민들의 제보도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발 더 큰 인명피해가 없길 바라겠습니다.